안녕.
Danke couple?
당케커플 이름 지은 기념으로 아, 자기 전에 한 컷 찍겠습니다.
어, 좋아.
기분이 어때요?
좋아.
좋아?
어, 처음에는 음, 좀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어, Danke couple 근데 지금 몇 번 들어보니까 음, 괜찮다.
왜? 어. 괜찮아?
어,
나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커플입니다.
Danke? 음.
<laughs> 어떻게 당케 커플이 됐지?
글쎄, 어떻게 됐지? 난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어제 우리 할로윈 파티 하면서
어, 그때 우리 그냥 만들었잖아.
네, 어쩌다 보니까 당케 커플이 되었는데 Danke라는 뜻이 독일어로는
음. 고마워요.
이런 뜻이 있고요. 아주 좋은 말이잖아요.
음.
그리고 저희 삶에서 감사한 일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리고 이 말을 또 많이 하고 싶어서 Danke라는 이름을 고르게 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다른 의미도 있잖아.
어. 네, 한국어로도 Danke로 어떻게 만들어 볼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어, 당당한 케미를 자랑하는 커플 이런 의미가 있으면 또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또 당케 커플입니다.
음. 음.
지금 우리가 어디 있죠?
우리는 지금 대구에 있어.
네, 지금 저의 고향인 대구에 와 있고요. 십 일 뒤에는 저희가 원래 살고 있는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로 다시 돌아갈 예정입니다.
D 마이너스
텐! 십 일 동안 한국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어, 많이 어, 재밌는 거 많이 보여줄게.
네, 한국에서 어, 일상을 조금 기록을 하고 그 이후에는 잘츠부르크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음. 오케이. 그러면 우리 십이 일 동안 어, 시간이 있잖아.
응. 응.
재밌는 거, 맛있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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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거 많이 많이 어, 보여줘야 되잖아.
뭐? 어. 어.
그래서 you ready?
예.
three, two, 어? Gimme, gimme.
우와! 뭐야?
Hallo.
Hallo, 윈!
빈.